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탈북어민 강제 북송 사건 같은 것을 문제를 제기하려면 우파는 정확하게, 정확해야 되고 치밀해야 됩니다. 가짜뉴스 따위에 휘말리면 안 됩니다. 우파는 오일팔에 북한 특수군이 침입, 침입을 했다는 그런 잘못된 주장 때문에 엄청난 손해를 입었었습니다. 많은 중도층, 특히 젊은 국민들이 이런 주장을 하는 우파는 과연 어떤 사람들인가 라는 의구심을 가졌습니다. 그런 교훈을 생생하게 기억해야 됩니다. 이번에 뭐 다른 것도 아닌 국민의힘에서 일부 근거가 없는 탈북자들의 주장을 받아들여서 강제 북송된 탈북 어민이 열여섯 명을 살해한 흉악범이 아니라 북한이 정치적으로 탄압하고 있는 탈북 브로커들이었다. 이런 식의 주장을 제기를 해서 많은 우파에서 상당한 혼란이 야기됐습니다. 인터넷에서는 이런 주장이 확 돌았습니다. 그래서 집단 살인 흉악범도 아니라 탈북 브로커인데 북한에 보내서 사형당하게 만들었다. 이런 식의, 이런 식의 과격한 논리까지 등장을 했습니다. 국민의힘의 국가안보문란 실태조사 티에프 위원장, 이번, 이번 사건의, 어, 진상조사 팀장이죠. 한기호 의원, 강원도의 철원, 화천, 춘천 이런 데에 지역구를 두고 있는 오군단장 출신입니다. 육군 삼성장군 출신입니다. 그런데 이제 전체 회의에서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김책시에서 다섯 가구 주민 열여섯 명이 오징어잡이 배로 탈북하려고 했고, 탈북 브로커인 어민이 인솔에 승선하기로 했으나 열여섯 명이 보위부에 체포됐다. 오징어잡이 배에 있던 두 명은 체포 직전 남하했다. 이런 근거가 없는 이 탈북자들의, 일부 탈북자들의 가짜 뉴스를, 가짜 뉴스를 이게 이 비공식 증언이라면서 전하는 바람에 대단한 혼란이 야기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다행히도 이런 것들이 이제 진화를 하려고 하는 노력이 있습니다. 권영세 통일부 장관, 그리고 하태경 의원, 하태경 의원은 그 서해 공무원 피살 사건의 티에프 팀장입니다. 그리고 탈북인 태영호 공사, 태영호 의원, 이런 사람들이 이런 탈북 브로커설은 사실이 아니다. 이 자신들이 집단 살인을 했다고 자백했던 것, 그것은 신빙성이 있다. 이런 식의 얘기를 해서 부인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타, 하태경 의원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오늘 우리 당 입장도 아니고 제가 있는 이상 그런 카더라 통신에 휘둘릴 당도 아니다. 또 내가 만나본 탈북자들은 두 명이 탈북 브로커였다라는 설을 안 믿는다. 살인마라는 것을 더 확실하게 입증하는 물증이 있었다. 시청자 여러분, 아주 상식적으로 논리적으로만 따져도 자신이 살인자가 아니라 탈북 브로커라면 두 명의 어민들이 이천십구 년 십일월 삼 일, 사 일 이틀간 벌어졌던 합동조사신문, 이 국정원, 경찰, 뭐, 이 군, 군 이런 데서 이제 합동 신문을 하게 되는 것이죠. 두 명을 분리해서 신문을 했는데, 아, 신문하자마자 자신들이 열여섯 명을 살해했다라고 하는 이런 공통된 진실을 분리해서 얘기를 했습니다. 만약에 자신들이 살인범이 아니라 탈북 브로커라면 왜 이런 엉터리 자백을 하겠습니까? 합동조사 결과 나온 사건의 진실은 일단은 이렇지 않습니까? 오징어잡이 배를 몰고, 아, 이들은 이제 선장이 있고, 아, 이들 세 명은 이제 기관장, 갑판장 이런 아주 전문성이 있는 베테랑 선원입니다. 그 체격들도 아주 다부하고 러시아 인근 해역 이런 데까지 진출을 해서 오징어 잡이를 했던 이런 선원들입니다. 그런데 선장이 가혹행위를 하니까 이 선장을 죽여버리자 라고 해서, 해서 선장을 죽이고, 그리고 네, 나머지 이제 피해자 열여섯 명 중에 상당수는 일어났던 베테랑 선원이 아니라 선원 경험이 별로 없는 이제 일반 노동자들입니다. 이 사람들을 다 자는데 끄집어 올려서 도끼와 망치로 살해하고 바다로 다 던졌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 그리고 이제 바닷물로 혈흔 같은 것도 지우고, 자, 이래서 세 명이 김책항, 원래 오징어 잡이 배가 이 그 근거를 두고 있는 항이죠. 김책항으로 일단 가서 잡, 잡은 오징어를 팔아서 자금을 마련해서 자강도로 튀자. 그래서 뭐 하여튼 그런 식의 음모를 꾸몄습니다만은 세 명 중에 한 명이 북한 이 공안에 잡히니까 나머지 두 명이 오징어 잡이 배를 타고 몰고 동해로 탈출을 시도를 한 것입니다. 한 이틀 동안은 엔엘엘 근처에서 도주를 계속했다가 이제 엔엘엘 밑으로 내려와서 이 해경 특공대원들이 이 배에 올라가서 나포를 한 것이죠. 자, 그러니까 일단 이들이 탈북 브로커라면 왜 이런 식의 상대한, 상세한 범행 경위나 열여섯 명을 죽였다는 것을 왜 분리신문에서 자백을 했겠습니까? 두 번째, 지금 야당이 이 신문 조서를 공개하자고 나오고 있습니다. 태영호 의원 같은 사람도 공개하자고 주장을 합니다. 다만 권영세 통일부 장관은 지금 검찰에서 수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수사 중인 사건의 이런 기록을 공개를 할 수는 없다. 이래서 공개에 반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어쨌거나 국민의힘도 전부 다 이 조서를 들여다봤을 겁니다. 그러니까 세 번째, 제가 주장하는 대로 우파는 강력해야 됩니다. 우파는 정확해야 됩니다. 우파는 치밀해야 됩니다. 가짜뉴스, 이런 소설 따위의 카더라 통신에 휘둘리면 안 됩니다. 일단 이들이 흉악살인범이라는 것을 인정을 하고, 자, 이들을 강제 북송을 한 게 옳았느냐, 아니면 국내에서 어떻게 처리를 했어야 된다라는 것이 옳았느냐, 그리고 이 모든 과정에서 어떤 정치적인 의도는 없었는가, 그리고 어떤, 예? 보다 더 투명성 있게 조치를 할 수는 없었는가, 이런 것에 관한 논란을 제기하고 이런 것에 관해서 야당과 다툼을 벌여야지, 이들이 뭐 집단 살인범이 아니라 탈북 브로커였다, 이런 식의 카더라 통신에 휘말리면 우파가 집니다. 감사합니다.